루카와 저의 자취방에 첫 입성을 했습니다. 원래 다리랑 함께 지내게 될 공간이었는데 루카 때문에 가구도 없는 상태에서 급하게 들어오게 되었어요. 루카가 전염력이 있을 수도 있는 원충이라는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는 상태였어서 처음부터 다리와 함께 지내는 것에 무리가 있기도 했고, 아직 루카와 제가 많이 친해지지 않은 상태라서 다리와 함께 살아가는데 필요한 훈련들을 한 번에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단 루카는 낯선 환경에 대한 불안감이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았어요.
슝. 갖고 왔자.
첫날엔 한참을 매트리스도 없는 제 토퍼 위에서 놀다가 잠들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로 산책을 갔습니다. 근데 줄 없는 강아지 둘을 발견했어요. 그래도 서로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지금 보니 새삼 루카가 작았었네요.
뭐야? 털 완전 비슷하게 생겼어. 귀여워. 어이없어.
저희 밤낮 없이 너무 열심히 산책을 했는지 고라니도 만났습니다. 루카를 지금까지 봐온 결과 고양이나 새, 고라니 같은 다른 동물한테는 관심이 없는데 같은 강아지 친구는 정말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귀여워.
그래서 보더콜리가 나오는 영상을 틀어줘 봤는데요. 정말 눈도 안 떼고 계속 티비만 보더라고요. 고개도 갸우뚱갸우뚱 하면서 저 때의 순수함이 그립네요. 이때부터 좀 친구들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루카를 잘 교육을 해서 여기저기 많이 놀러 다니고 싶기도 했고 다리와도 성공적으로 잘 살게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루카랑 근처 공터에서 콜링 훈련도 며칠 동안 열심히 했고 유대감을 쌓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옳지.
역시 효과가 가장 좋은 것은 같이 놀아주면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것이라길래 많이 놀아줬습니다.
옳지.
밖에서 열심히 놀고 집 와서 같이 자고의 반복이었어요.
너무 많이 놀아줘서 지금 이렇게 뽀로로로 자랐나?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십사 시간 붙어있는다고 해도 복학을 해서 루카가 혼자 있게 된다면 어떡하지? 갑자기 S의 현실적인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만약 루카가 혼자 있는 동안 가구를 물어뜯거나 벽지나 장판을 뜯어놓으면 어쩌지? 같은 걱정들을 했던 것 같아요. 루카와 함께 사는 것은 허락을 받은 상황이었지만 소파나 침대 같은 큰 가구가 망가지면 감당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우드 스틱을 사줘보기로 했습니다. 오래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기대와 함께요. 어, 네, 대성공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우드 스틱 하나 가지고 세상을 다 가지게 된 루카를 보고 계십니다. 루카가 처음 입양됐을 시기가 십일 개월 정도 추정이었는데 puppy라면 puppy라고 할 수 있는 나이거든요. 나이에 비해 워낙 얌전하기도 했고 똑똑하고 눈치가 빨라서 자기가 가지고 놀 수 있는 물건과 아닌 물건을 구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루카는 치료도 잘 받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며 안락한 삶에 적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제주도에 너무 가고 싶었던 저는 루카와 제주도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저희 제주도 잘 다녀올 수 있을까요?